세상을 보는 지혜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화려한 언변일까요? 번뜩이는 재능일까요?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드러내지 않음으로써 상대를 압도하는 힘, 침묵 속에 숨겨진 묵직한 존재감이 더욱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마치 깊은 밤 자신의 빛을 함부로 발하지 않는 별처럼 말입니다. 새로운 것을 섣불리 드러내는 것은 모든 패를 오픈하고 카드 게임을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흥미도 긴장감도 사라진 채 예측 가능한 결말만을 기다릴 뿐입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자신의 의도를 쉽게 드러내지 않는 사람에게 그토록 끌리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기대감과 궁금증 때문입니다. 자신의 속내를 꽁꽁 감춘 사람은 마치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와 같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다음 행동을 예측하려 애쓰고 숨겨진 진실을 알아내기 위해 끊임없이 주의를 기울입니다. 특히 높은 지위에 올라 많은 이들의 시선을 받는 사람일수록 그의 신중한 태도는 더욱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혹시 베일에 쌓인 지도자의 카리스마에 압도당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는 모든 것을 명확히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충성심을 이끌어냅니다. 어떤 경우든 비밀스러운 한 조각을 슬쩍 내비쳐 밑바탕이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것은 강력한 전략입니다. 어둠 속에서 희미하게 빛나는 보석처럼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소유하고 싶은 욕망을 불러일으킵니다. 자신의 생각을 드러낼 때조차 평범한 방식을 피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의 생각을 뻔한 단어로 나열한다면 과연 누가 귀 기울여 들을까요? 비유와 상징을 사용하여 은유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듣는 이로 하여금 스스로 생각하고 깨닫게 만드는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모든 감정과 생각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것이 진정한 소통이라고 믿으십니까? 물론 진솔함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침묵이, 때로는 절제된 표현이 관계를 더욱 깊고 성숙하게 만들어줍니다. 신중한 침묵이야말로 현명함이 머무는 성전과 같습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불필요한 감정의 소모를 막고 깊은 사유를 통해 더욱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침묵의 힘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때로는 100마디 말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상황을 유리하게 이끄는 놀라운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떠오릅니다. 자신의 의도를 지나치게 숨기는 것은 오히려 불신과 오해를 낳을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적절한 균형입니다. 모든 것을 숨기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상황과 관계에 따라 신중하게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의도가 너무 일찍 드러나 버리면 상대방은 당신을 쉽게 파악하고 더 이상 궁금해하지 않을 것입니다. 심지어 당신의 약점을 이용하여 당신을 함부로 평가하거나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계획을 섣불리 공개하면 결국 흐지부지 끝나 불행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람들을 추측과 불안 속에 묶어두는 것이야말로 신이 인간을 지배하는 노하우를 따라 배우는 것이다. 이 문장은 다소 충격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인간 심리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예측 불가능성은 인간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적당한 긴장감은 집중력을 높입니다. 미지의 영역은 인간에게 끊임없는 탐구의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강력한 동기가 됩니다. 당신은 왜 미스터리 소설이나 영화에 그토록 몰입하게 될까요? 바로 예측 불가능함 속에서 느껴지는 긴장감과 해답을 찾고자 하는 인간의 본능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지혜로운 절제입니다. 드러낼 때와 숨길 때를 정확히 파악하고 상황에 따라 적절한 전략을 구사하는 능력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입니다. 자신의 의도를 함부로 드러내지 않고 신중한 침묵 속에서 힘을 기르며 예측 불가능한 매력으로 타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사람이야말로 결국 원하는 것을 얻고 성공을 거머쥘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를 어떻게 활용하시겠습니까? 당신의 침묵이 당신의 가장 빛나는 언어가 되기를 바랍니다.